안녕하세요. 일본인스타 시오리예요. 오늘은 도쿄 올림픽 관련 스캔들에 대해서 제가 요약해서 얘기할게요. 첫 번째, 사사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아, 올림픽 관련 연출도 하고 그, 그런 사람이 올림픽을 올림픽라는 식으로, 피그가 그 돼지라는 뜻이잖아요. 올림픽라는 식으로 드립을 치고, 일본의 와타나베 나오미라는 어, 글래머한 여성 개그우먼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돼지 코스프레를 시켜서 올림픽에서 그런 그 피그, 그 돼지 연출하자, 드립을 치자라는 것을 제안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그 연출 아이디어에 대해서 많이 욕을 먹고 돼지 취급을 하는 거 뭐냐고 엄청 욕먹고 이 사람은 사, 사임됐어요. 두 번째 사건이, 이거 그나마 최근에 일어났던 사건인데, 오야마다라는 뮤지션이 개막식에서 음악을 담당하는 사람이었대요. 근데 이 사람도 장애인을 옛날에 왕따했다라는 게 어, 화제가 되고 이 사람도 사퇴했어요. 근데 내용이 되게 심했는데, 그러니까 통을 먹이거나 산자에 장애인을 넣어서 테이프로 고정하고 뭐 그런 되게 심한 걸 이것저것 들었어요. 이게 피해자가 고발해서 발견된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그러니까 구십 년대 네, 그 얘기했대요. 자랑하는 듯이. 제가 그 기사를 읽어봤는데, 아니 그래서 이게 뭐가 재밌다고 인터뷰에서 스스로 자랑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물론 그때 인터뷰 잡지가 나쁘긴 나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오야마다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나쁜 짓을 하고 왔는지 이거를 인터넷에 쓰고 게시판 같은 데 다 쓰고 복사하고 붙이는 거 계속 하고 있었던, 그것도 십 년 정도, 십 년, 이십 년 정도 어, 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대요. 이거 누가 했는지 아직 안 나왔지만 그 유명했었대요. 일본 그 음악 게시판 같은 걸 보면 항상 이 오야마다라는 사, 뮤지션의 안 좋은 행동, 그 모임 이런 거 뭐 쓰는 댓글 다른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그 사람이 여태까지 많은 게시판에 붙이고 왔던 게 트위터에 또 그거 올려서 트위터에서 그게 화제가 됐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일본 인터넷 게시판 사이트에서 봤는데 어, 칭찬받고 있었어요. 십 년, 이십 년 동안 잘했다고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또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어젠가 그저께쯤에 화제가 됐던 게 또 라멘즈라는 개그맨이 있고, 아, 개막식 제작이랑 연출 담당하는 고바야시 겐타로라는 사람이 있대요. 개그맨 그룹 중에 고바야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되게 옛날 아마 구십 년대 영상인가?
개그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유대인을 학살하는 것을 드립으로 해서 그런 개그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게 국제적으로 제일 문제가 될 만한 주제잖아요. 유대인 학살 이런 거. 이 사람도 이제 사퇴 됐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또 노부미라는 책, 그림책 그, 그리는 응? 작가가 있대요. 이 사람도 도쿄올림픽 문화 프로그램에 참가할 예정이었는데 이 사람도 옛날 그 행동 때문에 문제시돼서 어, 사임됐어요. 이 사람 문제 행동은 옛날에 자기 담당 교사에게 삼 개월 동안 섞은 우유를 먹이고 그거를 또 비웃고 있었대요. 그거 보면서. 스스로 쓴 책에 그런 행동을 썼대요. 이거 오해를 안 받고 싶은데 일본 사람들이 그 지금도 그런 걸 흔하게 한다 하는 게 일상이다 라는 오해가 생길까봐 저는 걱정돼요. 진짜 일본 사람들 봐도 와 이게 너무 심하다 하는 수준이고, 특히 그 아까 장애인 왕따 하는 사건, 지금 절대 일본 사람들 봤을 때도 이상해요. 이상하다랄까, 그 상식이 없는, 개념이 없는 그렇게 들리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사건도 있고, 이제 코로나인데 올림픽도 하니까 올림픽 스폰서를 하는 토요타 자동차가 올림픽 씨에프 방송을 안 하기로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일본 네티즌들 잘했다라는 식으로 칭찬받고 있어요. 기업 이미지를 생각해서 어, 올림픽 관련 씨에프를 방송 안 하기로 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어. 그리고 조금 더 핵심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올림픽 통해서 파소나라는 인재를 파견하는 대기업이 있어요. 그리고 덴츠라는 이거는 올림픽 어, 홍보 그리고 연출 뭐 이런 걸 담당하는 어, 홍보 대기업 회사가 있는데, 이게 파소나랑 덴츠라는 회사가 지금 국민 사이에서 많이 비난받고 있다랄까, 혐오감 어, 국민 사이에 어, 생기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올림픽 가려면 올림픽을 도와주는 그 관계자들 모아서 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파소나라는 회사가 담당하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정부가 그 인재 인건비로서 돈을 주잖아요. 그 돈을 파소나가 어 어느 정도 빼고 밑에 사람한테 주는데, 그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한테 주는데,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한테는 적게 주고 파소나가 가져가는 부분이 진짜 많다고 들었어. 일부 보도로 따르면 구십 퍼센트 정도는 파소나가 가져간대요. 그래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받고 구십 퍼센트를 그 인건비로 파소나가 가져간다? 대기업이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일본에서 엄청 욕을 먹고 있고, 어, 덴츠도 마찬가지예요. 덴츠가 가져가는 돈이 너무 많다라는 것 때문에 어, 욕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제이오씨라는 게 그 일본 올림픽 위원회 제이오씨라는 데가 있는데 일본 올림픽 위원회 경리부장이 자살했어요. 그 자살했던 게 얼마였더라? 그나마 최근에 어, 자살했거든요. 자살했다는 뉴스를 들었을 때 옛날 그거 공무원이 자살했던 사건이 생각이 났거든요. 그 재무성, 옛날도 재무성에서 일하는 직원이, 아, 공무원이죠. 공무원이 결제 문서를, 그 정부 관련 결제 문서, 공식 문서를 어, 상사가 바, 그거 미래에서 쓰라고 명령해서 미래에서 쓰고 뭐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 정신적으로도 어, 문제가 생기고 자살했다고 들었어요. 자, 그 재무성에서 일했던 이 아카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자살했던 그 아카기 씨 경우에는 유서가 있었다고 해요. 어, 이거는 아직도 어, 조사 중인 부분인데 아카기 씨 사건은 제이오씨 경리부장 경우는 유서가 없대요. 근데 또 나이도 오십 대인가? 어, 그 자살했던 경리부장이. 사람들이 생각나는 것은 그 옛날처럼 뭔가 안 좋은 일을 비리라든가 뭐 안 좋은 걸 알려버리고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자살했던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어. 그리고 국민 혐오감은 아이오씨 바흐 회장에도 가고 있어요. 원래 아이오씨는 어, 올림픽을 개최한다라는 주장을 많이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오씨 어, 디크 파운드라는 어, 위원이 있는데 이 사람도 어, 예상할 수 없는 아르마게돈이나 그런 거 없는 이상은 실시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주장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와서 <laughs> 바흐 회장이 일본 사람을 보고 잘못으로 Chinese people라는 식으로 말실수를 해버리거나 어, 도쿄 올림픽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몇 가지의 희생을 치러야 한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희생을 치러야 하는 것은 일본 국민이 아니냐 라는 비, 비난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 아이오씨 회의에서 바흐 회장이 올림픽 중지하는 것은 선택지에 없었지만 개최하는 것에는 의문이 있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여태까지 아이오씨가 개최해야 된다, 개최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와서 우리는 그 취소할 생각까지는 없었지만 근데 개최하기에는 의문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그 뒷돈수 치는 느낌이 일본 사람 입장에서는 들어서 그래서 어, 바흐 회장, 뭐 바흐 회장 한 명만 나쁜 건 아니겠지만 바흐 회장에 대한 혐오감 이런 게 국민들 사이에 있어. 자, <laughs> 내일 올림픽 개막식이네요. 예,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